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엘리야 얘기입니다. 아합 왕이 너무나 악하게 통치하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그 징계는 바로 가뭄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아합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까지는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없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후 엘리야는 그릿 시내가에 숨어서 지냈는데 까마귀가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가져왔습니다. 팔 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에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무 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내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릿 시내가 마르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사르밧 과부에게로 가서 머물라 하셨습니다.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에게 음식을 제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를 볼 때 우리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가뭄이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까마귀와 사르밧 과부를 통해 엘리야에게 양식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엘리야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돌보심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잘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이 생기면 우리들의 믿음은 흔들리죠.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돌보시는지 의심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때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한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다, 만나자 다 죽게 되었다고 엄살을 떨었죠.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믿음이 없다고 혼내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의 돌보심에 의심이 생길 때 엘리야를 먹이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인생의 풍랑이 몰아칠 때 풍랑을 잠재우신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실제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죽을 결심을 한 사르밧 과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양식이 없어서 마지막 남은 양식을 아들과 나눠 먹고 죽을 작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죽을 결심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다른 살 방도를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사르밧 과부는 왜 죽으려고 하는 걸까요? 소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이 대목에서 우리가 왜 죽고 싶은 마음이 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사르밧 과부처럼 소망을 잃어버리면 죽고 싶은 마음이 들죠. 오늘도 살기 힘든데 내일은 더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도저히 살고 싶지 않은 겁니다. 고통스러운 오늘을 내일 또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니 우리들도 사르밧 과부처럼 죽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다면 더 나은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소망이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합니다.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를 살게 한 것도 밀가루통과 기름통이 마르지 않게 한 거죠. 내일 먹을 양식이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한 겁니다. 그 소망이 과부를 살게 했습니다.
고난이 아무리 커도 하나님 은혜가 더 큽니다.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니 결국은 우리를 잘되게 하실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죽기까지 하셨는데 왜 우리가 잘못되게 하시겠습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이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될 겁니다. 우리는 이런 믿음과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소망 잃으면 죽어버립니다. 우리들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볼 것은 순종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죽으려는 사르밧 과부에게 엘리야가 내린 처방은 마지막 식량으로 먼저 나를 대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밀가루통과 기름통이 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엘리야가 너무한 것 같지 않습니까? 두 사람이 먹고 죽으려는데 자신 먼저 대접하라는 것이 너무 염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엘리야를 먼저 대접했죠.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밀가루통과 기름통이 마르지 않은 거죠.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합니다. 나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병을 고쳐달라고 하자 엘리사는 나와보지도 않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합니다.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나서 되돌아가려고 할 때 종들이 만류해서 억지로 몸을 일곱 번 씻었습니다. 그랬더니 나병이 나았죠. 억지로라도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순종이 필요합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죠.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할 것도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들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지 모르겠다고 불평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처럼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이유가 결국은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죠. 순종할 때 하나님을 만나는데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죠.
만약에 사르밧 과부가 먹을 양식이 없어서 엘리야를 대접할 수 없다고 말했다면 사르밧 과부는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본국으로 돌아가 버렸다면 역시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순종했기에 기적을 체험한 거죠. 스스로를 잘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만나지 못하는 이유를 내가 불순종하는 어떤 부분이 있을 겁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한두 가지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을 겁니다. 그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이 쉽진 않을 겁니다. 사르밧 과부나 나아만도 순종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순종했기에 기적을 체험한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순종할 때 하나님 만납니다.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간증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는 나의 불순종의 영역을 순종으로 바꿔야 합니다. 힘들어라, 힘들어도 억지로라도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잘 순종하지 못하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내 약점인 말씀이 무엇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기를 기도하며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어떤 경우에도 먼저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계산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